예, 어떤 특정인들, 믿음의 우리 선조들 중에 또 믿음의 선배들 중에 특정한 어떤 인물들이 살던 시대에는 또 여러 가지 환란이 있기도 하고 또 어려움이 있기도 하고 그렇지만 또 어, 믿음의 또 그 대열을 합류하면서 어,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계속해서 믿음의 열성을 우리 하나님께 보이게 됐을 때 믿음의 후예들의 새로운 믿음의 가풍이 생기는 새로운 믿음의 역사가 걸출하게 그 위대한 인물을 만들어가는 그런 역사적인 내용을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 볼 수가 있습니다. 에브라임은 이름 자체의 의미가 창대하다, 창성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에브라임은 누구죠? 에브라임은 요셉의 아들이죠, 그죠? 엄밀하게 말하자면 야곱의 열두 아들에 해당되진 않습니다. 야곱의 손주죠, 그죠? 근데 다른 야곱의 아들들은 바로 직속 아들들이 이게 쭉 진행되고 있는 인물들로다가 소개되고 있다면 이 에브라임은 아들로서의 이름이 아니고 손주로서의 이름이 이렇게 등장하는 어떤 특이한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지난번에 거듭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다가 원래 야곱의 아들 혈통적인 장손은 루벤이지만 또 아버지의 권위를 침탈하는 상황, 또 하나님 앞에 순전한 믿음을 고백하지 못한 상황 가운데서 그 장자의 축복권이 누구에게로 넘어갔다고 그랬습니까? 요셉에게로 넘어갔다고 그랬죠. 그죠? 근데 요셉도 그 장자의 축복권이 그의 혈통적인 큰아들에게 넘어간 것이 아니라 작은 아들에게 그 장자의 축복권이 넘어가 버렸어요. 창세기의 내용에 따르면 어떻습니까? 야곱이 이제 자신들을 요셉의 아들 두 손주, 손주를 축복해 준다라고 이렇게 손을 얹고 축복을 해줘야 되는데 손을 이렇게 엇박자가 나게끔 했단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장, 당연히 오른쪽의 축복의 손이 하나님의 권위가 소통하는 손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른쪽에 원래 이제 므낫세가 있고 왼쪽에 야곱의 둘째 아들 에브라임이 있는데 이렇게 축복을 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축복을 해버렸어요. 그죠? 그러니까 오른손의 장자의 축복권이 누구에게 흘러간 겁니까? 에브라임에게 흘러갔죠. 아, 요셉이 아버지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그래서 엄연히 장자는 므낫세인데 므낫세에게 장자의 축복권을 축복을 주셔야죠. 그랬더니 아들아 아들아 나도 안다. 장차 므낫세도 정말 위대한 한 족속이 될 것이지만 동생이 더 장대한 이름을 갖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에브라임에게 장자의 축복권을 줬다는 겁니다.
아무튼 아브라, 에브라, 에브라임은 이런 장자의 축복권을 받는 것이 우리가 창세기 이렇게 마지막 사십구 장쯤 가보시게 되면 이 야곱이 자신들의 후손들, 자신들의 아들들에 대해서 축복하고 있는 내용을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우리 보면은 이, 이 요셉이 무성한 가지가 담을 넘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을 통해서 축복이 계속해서 흘러간다는 얘기겠죠. 그죠? 심지어 요셉의 후손들을 공격하고 있는 어떤 막강한 대적자가 있을 때 오히려 요셉이 그 막강한 대적자보다 더 강한 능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근데 강한 능력을 발휘하는 힘, 그 능력의 근원이 누구에게 있느냐면 하나님이 요셉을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셉의 삶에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자를 세상이 저주한다 할지라도 그 대상은 저주받지 않습니다. 일평생 동안 아브라함의 축복을 소망하시면서 기도하셔도 괜찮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어떤 축복을 주셨죠? 아브라함이 축복하는 모든 족속은 축복받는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도 또 그런 축복을 또 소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내가 기도하고 있는 모든 분들은 다 축복받게 해주십시오. 내가 마음속으로 품고 있는 그 족속들은 또 그 영혼들은 정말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다 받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또 기도해도 될 법하다는 겁니다. 아무튼 요셉은 그렇다는 거예요. 요셉은 늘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했던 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셉이 함께했음으로 인해서 요셉도 그렇게 기도할 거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 김 장로님, 우리 김 권사님, 우리 김 집사님에게도 함께 해주세요. 복을 내려주세요. 라고 하면 이 요셉의 축복에 대한 그 놀라운 역사가 넘쳐서 그 기도했던 사람들, 그 대상들에게 넘어가는 것을 야곱이 요셉을 향해서 축복해주는 내용 가운데 있더라는 거죠. 심지어 요셉에게 야곱이 축복할 때 하늘에도 복을 받고 땅 아래도 복을 받는, 그러니까 상천하지의 모든 축복을 받는 축복의 통로자로서 이 요셉을 지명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의 후손들이 얼마나 축복을 받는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심지어 형제 중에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올 것이다. 형제 중에 아주 탁월한 능력과 기백을 발휘한다라고 하는 축복을 이 요셉에게 야곱이 그렇게 기원하면서 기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장자의 축복권은 계속해서 요셉의 후손들에게 넘어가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브라임이 이렇게 광야 노정의 삶을 살 때 이렇게 성막을 건축하잖아요. 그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 만날 수 있는 예배의 장소, 또 교제의 장소, 축복의 장소로 성막을 건립할 때 서쪽 지역을 전체적으로 담당했던 그 지파가 에브라임이에요. 그러니까 에브라임이 굉장히 통솔력이 강했고 또 자신이 맡은 여러 가지 사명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을 지는 그런 에브라임이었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사시대나 또 왕정시대나 또 분열 왕국시대에도 굉장한 영향력을 갖고 있는 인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헤아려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에브라임이 출중했던 그런 위대한 축복의 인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에브라임에게도 눈물이 있었다는 거예요. 에브라임의 후손들에게도 눈물이 있었습니다. 어떤 눈물이 있었느냐면 이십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십일 절 보시면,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보시면 이십일 절에 그의 아들은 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앗을 낳았으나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이십이 절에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했대더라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에브라임이 자신들의 그 후손이 죽어가는 그 광경, 정말 어떻게 보면 끔찍하게 이방 족속에 의해서 끔찍한 살해를 당하는 그, 그 장면을 바라보면서 아비로서 그 비통함이라고 하는 건 이루 말할 수 없죠. 그죠? 뭐 최근 들어서 캄보디아의 뭐 한국 그 청년들이 뭐 일자리 알선으로 이렇게 소개를 받고 갔는데 다 거짓말이잖아요. 그죠? 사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국에 적어도 뭐 오백 명에서 천 명 정도가 한국 젊은 청년들이 뭐 한 달이면 뭐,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벌 수 있다라고 하는 고수익을 보장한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캄보디아 이제 소개하는 알선 업자들을 통해서 갔는데 가보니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에, 뭐가 되는 겁니까? 납치를 당하는 거죠. 그죠? 어딘지도 모르는 곳에 납치당해서 정말 짐승처럼 그런 노예 생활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뭐 엊그저께인가 누군가 하나가 그렇게 아버지가 그렇게 가족들이 그렇게 찾았는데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못한 그 아들이 끝내 시신으로 이렇게 주검이 된 상태에서 발견됐다라고 하는 비통한 그 모습. 그렇게 그 이방인들에 의해서 끔찍하게 죽임을 당했던 이, 이 사태가 에브라임이 정말 우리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출중한 그런 믿음의 역사를 발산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아픔의 역사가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또 많은 우리 형제들의 위로를 받고 또 이제 귀한 자녀를 또 낳게 되는데 그 자녀의 이름이 뭐라고 나오냐면 이십삼 절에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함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브리아라. 브리아라. 근데 이 브리아가 나중에 누구의 조상이 되느냐면요. 이십오 절에 보면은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니요, 쭉 이제 브리아의 후손들이 쭉 나오면서 이십칠 절이 이제 정점입니다. 이십칠 절에 보시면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그러니까 에브라임의 슬픔과 고통 가운데 이제 다른 형제들을 통해서 위로를 받고 낳았던 이 아들이 부이아라라고 하는, 부이라라고 하는 이름인데, 이 부이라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슬픔과 애통과 고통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슬픔과 고통과 이런 괴로운 심정의 상황 가운데 아들을 낳았는데 이 후손들이 끝내 어떻게 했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가문을 일으키는 그런 그 위대한 영웅 호고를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는 여호수아가 등장한 거죠. 그죠? 에브라임 지파, 장자의 축복권을 받는 에브라임 지파에게는 누가 등장을 합니까? 여호수아가 등장을 하죠. 그죠? 하나님께서 또 야곱의 후손 중에 이 루벤이 받아야 할 그 지휘권, 통치권을 루벤이 아니라 통치권을 받을 수 있도록 한 지파가 있어요. 그 지파가 누구죠? 유다 지파죠. 그죠? 유다 지파의 후손 중에 누가 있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다가 여호수아와 갈렙이 유다 지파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통치권을 갖고 있는 갈렙과 하나님의 장자의 축복을 갖고 있는 이 여호수아가 출애굽 일 세대 중에 유일하게 두 명만 가나안에 입성하는 그런 놀라운 기염을 토해내는 그런 축복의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되는데, 아무튼 이런 고난과 아픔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가족의 그 아픔과 괴로움들을 이렇게 품어줄 수 있는 그런 위대한 인물을 축복시켜 가시는 그런 장면들을 보게 되더라는 거죠. 마치 야베스의 그 축복의 내용과 비슷하잖아요. 그죠? 야베스라고 하는 인물이 정말 자신의 가문과 자신의 어떤 출신 배경은 정말 비련하고 보잘것없고 정말 내로라 할 만한 그런 배경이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께로부터 계속해서 축복을 받고자 그렇게 열망을 하게 됐을 때 이 야베스가 자신의 인생 전체를 총체적으로 완전히 역전시켜가는 그런 광경의 역사가 우리가 역대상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에브라임의 후손이었던 이 브리아라고 하는 눈물과 아픔과 괴로움이라고 하는 이름을 갖고 있는 인물이 정말 우리 하나님께 얼마나 처절하게 매달리고 하나님 또 임재의식을 삼으면서 살았음을 통해서 정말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의 그 후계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영적인 지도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게 하나님의 영광이고 하나님의 축복이고 이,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더라는 거죠. 더욱이 오늘 말씀 가운데는 전체적으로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뭐 에브라임 자손이 받은 땅에 대해서 쭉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죠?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이고 그 주변은 마을이고 동쪽으로는 나아란이고 서쪽에서는 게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그리고 그 밑에는 또 므낫세 자손에 대한 쭉 그들이 거주했던 지역의 지명들을 기-, 기록하고 있는데요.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굉장히 이게 낯이 좀 부끄러운 어떤 내용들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정작 이 땅을 완전하게 우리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정복하라고 했는데 이 땅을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미완의 숙제로 남겨놨어요. 그죠? 항상 미완의 숙제를 남겨놓은 거는 누구의 몫이죠? 살아남은 자들의 몫이라는 거예요. 왜 역대상에다가 이런 기록을 남겨놓은 이유가 뭔가요? 이 역대상을 보는 그 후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아, 우리 조상들이 뭐 일, 이, 삼, 사 요런 거는 잘했는데 사, 오, 육, 칠 요런 거에서는 미진한 부분이 있었어 라고 이제 후손들이 이제 간파할 수 있도록 하-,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후손들의 과제가 되는 것이고 후손들의 기도 제목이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광대한 땅을, 광대한 땅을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배분해 주셨다라고 하는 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 하나님의 약속 성취가 분명하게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야고, 이 야곱의 장자권을, 어, 이 요셉 후손이 받았잖아요. 그죠? 요셉의 후손이 받았으니까 요셉의 후손이 당연히 다른 형제들보다 많은 땅을 분배받았다라고 하는 우리 하나님의 약속 성취의 의지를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미완의 숙제를 나중에 누가 완전하게, 완전하게 끝장을 내느냐면 한판승으로 끝내기도 하지만 정말 자신의 통치 그 기간, 치세 기간 동안에 우리 하나님께서 야곱의 열두 아들에게 약속했던 미정복지를 누가 정복을 하냐면 다윗이 다 정복해버립니다. 다윗이. 다윗이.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대하게 사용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다윗은 뭐 우리가 알듯이 그 가문 출신이 그 당시에는 왕족 출신이라고 하면 베냐민 지파예요. 가장 출중한 지파다 그러면 베냐민 지파라는 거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이라고 하는 그 인물을 통해서 유다 지파를 우리 하나님의 통솔권, 우리 하나님의 통치 지도권으로 사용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다윗이라고 하는 왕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약속 성취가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다 지금 우리 이 역대상이라든가 아니면 사사기를 보게 되면 모든 지파마다 그 당시에 그 원주민 가나안 지파들 족속들과 그렇게 같이 지내면서 그 땅을 완전히 정복해야 되는데 정복하지 못하는 불상사를 남겨놓은 거예요. 근데 이것은 정복하지 못했느냐 정복했느냐라고 하는 이 양갈래의 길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 정복을 했으면 그 땅이 하나님 신앙으로 완전히 순결하게 되는 거지만, 정복하지 못하면 그 정복하지 못한 땅의 신을 받아들여야 되는 오히려 어, 역전의 구조가 생겨버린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역전의 구조가 생기지 않, 않으려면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정복을 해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나안 우상의 땅, 우리 하나님의 이 거룩성을 완전히 다 파괴해버렸던 그 땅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결한 땅으로 만들라고 거룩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곳에서 파견한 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소명을 감당하지 못했단 말이죠. 그죠? 근데 이 소명을 누가 감당해요? 감당한다고요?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이 감당한다고요. 그러니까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때 우리도 알다시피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습니까? 그죠? 정말 가족들에게 사랑받지 못했고 그 누구에게조차 정말 그 마음을 뉘일 곳도 없었지만 늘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저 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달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했던 다윗. 자신의 마음속에 여러 가지 눈물과 아픔과 사연들을 또 고백했던 다윗이잖아요. 그죠? 장차 이가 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인생을 두고 살았음으로 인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다윗이 여러 가지 인생에 있어서 정말 끔찍한 윤리적인 그런 천인공노할 범죄를 저질렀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렇게 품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용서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헤아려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는 다윗에 대한 역사가 나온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남겨놓은 미완의 숙제를 나중에는 다윗이 풀었다라고 하는 결과론적인 이야기를 제가 여기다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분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하나님의 축복이 뭔가 눈에 가시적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의 축복이 현실적으로 주지 않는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우리가 우기 중이라 막 동남아 날씨 같은데 꼭 우기라 이 태양을 보기가 힘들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저 하늘 위에 태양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태양이 있어요, 그죠? 다 구름에 가리고 비구름에 가려서 비가 오니까 태양이 안 보일 뿐이지 저긴 태양이 찬란하게 떠 있다는 거예요. 그걸 다 누구나 알고 있어요. 그 진리를 누구나 알고 있다는 거죠, 그죠? 하나님은 믿음의 백성들을 버리지 않습니다. 믿음의 백성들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믿음의 백성들이 주시고자 하는 것은 끝내 은혜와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걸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돼. 그 신뢰를 우리가 붙들고 살게 됐을 때 우리의 삶이 일순간은 축복이 주어지지 않는 것 같고 일순간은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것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신다는 분, 분이시라고 하는 것과 살아계신 하나님은 분명히 믿음의 백성들을 늘 언제나 오른쪽에 사랑의 축복, 왼쪽에 놀라운 은혜의 축복을 주렁주렁 보따리에 싸갖고 계셨다가 여러분들에게 주시려고 언제나 스탠바이 하고 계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늘 언제나 삶 속에서도 우직하게 우리 주님이 우리 인생의 주권자이자 우리 축복의 근원자라고 하는 이 놀라운 진리와 사실을 잊지 마시고 늘 언제나 하나님께 깨어 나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의 삶, 믿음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존귀한 또 믿음의 가풍을 후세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존귀한 우리 믿음의 세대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